안녕하세요. 토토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멤버십 공지가 있습니다. 월 구백구십 원인데요. 토요일 오전까지요. 프로토와 축구승부의 복습픽이요. 육만 사천 원짜리거든요. 커뮤니티 게시판에 공개할 예정입니다. 참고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축구승무패가 아직 저기 지난 회차가 아직 안 끝났거든요. 결과가 이제 새벽에 이제 좀 경기가 있는데요. 그 경기 결과에 따라서 이제 그래서 일 등이 나오느냐 이월이느냐가 좀 갈릴 것 같은데요. 경기 결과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차 같은 경우 이제 이피엘과 이제 라리가로 이제 구성되어 있거든요. 분명한 것은 이변이 또 어디선가 튀어나온다는 얘기인데요. 그것을 잘 골라내야 될 것 같습니다. 시간 관계상요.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로서 썬덜랜드 대 브렌트포트. 썬덜랜드의 센터백이죠. 발라드 선수 못 나옵니다. 무키엘레 선수는 이제 출전 불투명이고요. 체력, 체력이 좀 지금 좋지 않은 걸로 지금 보여지거든요. 브렌트포드 같은 경우 이제 아스톤빌라 컵대회, 컵대회에서 이제 본머스 꺾고요. 지금 상승세, 상승세 기류가 지금 흐르고 있거든요. 브렌트포드. 최전방에 티아고, 이선에 지금 아우타라, 담스가르드 활약이 좋다는 얘기거든요. 썬덜랜드 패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가 토트넘 대 본머스. 리그 이 연승으로 지금 잘 나가고 있는 토트넘, 토트넘이거든요. 지난 경기 맨시티를 이 대 영으로 잡고 지금 기대치가 있습니다. 기대치가 있다라는 것은요, 곧 사고를 칠 수도 있다는 얘기거든요. 토트넘 성향상 워낙 뒤통수를 잘 치는 팀이기 때문에요. 상대 전력이 홈에서 육 승 일 무 일 패로서 굉장히 좋은데요. 지금 아스톤빌라의 로저스 지금 이적 노리고 있는데요. 지금 수문만 있지 지금 확 어떻게 될런지는 잘 모르겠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물 건너 간 것이 아니겠느냐 그렇게 보여지는데, 아무튼 뭐 조금 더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팀이 이제 위기의식이 있기 때문에 지금 선수들이 뭉쳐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토트넘 선수들이요. 토트넘이 지금 리그 이 연승, 그리고 이번에 이긴다면 리그 삼 연승인데요. 리그는 삼 연승 한 적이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이거든요. 그건 이 년 전인데요. 토트넘의 청개구리 습성을 주의해야 됩니다. 지금 토트넘이 뒤통수 때리기는 딱 지금이 적기거든요. 맨시티도 이겼겠다. 상대가 지금 본머스란 얘기거든요. 홈에서 육 승 일 무 일 패로서 좀 토트넘 입장에서는 좀 만만해 보이거든요. 본머스가.
글쎄요, 지금 토트넘이 사고 칠 딱 적, 적기라고 보고요. 무승부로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 울버햄튼 대 에버튼. 수비 나락김이 보입니다. 울버햄튼 초반부터요. 지금 공격도 지금 나락간 상태거든요. 두 경기 지금 골이 없습니다. 에버튼으로 임대 이적한 그릴리시 직전 경기죠. 이 어시스트 하면서 승리 견인했습니다. 지금 울버햄튼 홈이고요. 지금 승리 타이밍 재면서 지금 울버햄튼 승에 지금 몰릴 경기거든요. 이 경기. 그러나 아직 울버햄튼이 승리 타이밍이 이 경기는 아닐 것이다 라고 지금 예상됩니다. 지금 안 되는 집안이거든요. 안 되는 집안은 뭐래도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좀 더 살펴봐야 됩니다. 울버햄튼은 조금 더 승을 기다려봐야 되지 않겠느냐. 안 되는 집안은 가면 안 된, 안 되거든요. 울버햄튼 패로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로서 알라베스 대 에이티 마드리드. 시즌 초반 일 무 일 패로 지금 고전하고 있는 마드리드거든요. 지금 승리가 없습니다. 마드리드 같은 경우는 올 시즌 뭐 이렇다 할 큰 영입은 없었어요. 뭐 자잘한 선수들은 좀 많이 데리고 왔어요. 뭐 B급 선수들은 좀 많이 데리고 온 편이거든요. 글쎄 어떻게 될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번 시즌요. 지금 뭐 고전할, 고전하지 않겠느냐 좀 싶습니다. 에이티 마드리드. 상대 전적이요. 홈에서 이 승 삼 무 삼 패로서 알라베스가 좀 에이씨 마드리드 상대로 좀 비볐거든요. 충격의 무승부가 또 나오지 않겠느냐. 나올 수 있거든요. 무승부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가 리즈 대 뉴캐슬. 고든 지금 못 나오거든요. 뉴캐슬. 이삭 같은 경우는 뭐 올 시즌 뉴캐슬에서는 못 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토트넘처럼 지금 선수단이 뭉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위기거든요. 뉴캐슬도. 골을 지금 해결해 줄 선수가 그렇게 딱히 없는데요. 엘랑가 이번 시즌 이적생인데요. 엘랑가 선수. 그리고 바네스, 오술라 선수 직전 경기 리버풀전에서 교체 출전해서 골 기록했거든요. 이런 선수들에게 기대를 걸어봐야 되지 않겠느냐 싶습니다. 리즈패 예상해 보겠습니다. 여섯 번째 경기 오비에도 대 소시에다드. 오비에도 전체 선수단 몸값이요. 소시에다드 오야르사발 한 명 몸값에도 못 미칩니다. 그만큼 오비에도 전력이 좀 약한 편인데요. 이번 시즌 글쎄요, 강등이 거의 확실시, 확실, 확실시되는 팀인데요. 이변이 없다면요. 스트라이커 론돈 지금 서른다섯 살이거든요.
힘든 면이 있습니다. 지금 노쇠화가 됐고요. 개막 삼 연패가 현실화되지 않겠느냐 싶습니다. 오비에도 패 예상합니다. 일곱 번째 경기 지로나 대 세비야. 공수에 걸쳐서 지금 둘 다 나락간 지로나거든요. 그나마 공격 전개 좋은 세비야거든요. 상대 전적이 뭐 삼 승 영 무 삼 패 박빙인데요. 지금 지로나 지금 지금 안 되는 집안이기 때문에요. 안 되는 집안 가느니 그나마 조금 공격이라도 조금 전개가 좋은 세비야 가는 것이 낫지 않겠나 싶습니다. 지로나 패 예상해 보겠습니다. 지로나도 이 상태로 가면은 지금 강등 위기가 닥쳐올 수 있거든요. 시즌 초반이긴 합니다만요. 하여튼 지로나 패 예상해 보겠습니다. 여덟 번째 경기 브라이튼 대 맨시티. 주전 컵 대회를 치렀습니다. 물론 벤치 멤버가 많이 나왔어요. 나왔긴 나왔는데 일정상 불리하다는 얘기거든요. 브라이튼. 지금 마침내 왕이 귀환했습니다. 로드리 선수 마침내 복귀를 했거든요. 지난 경기 교체 출전으로 뛰었고요. 포든 역시 복귀했습니다. 로드리가 있는 맨시티는 굉장히 무서운, 무서운 면이 있을 수 있거든요. 브라이튼 패 예상해 보겠습니다. 아홉 번째 경기가 노팅엄 대 웨스트햄. 수비 나락간 웨스트햄입니다. 초반부터 지금 울버햄튼과 더불어 지금 강등 기미가 조금 보이거든요. 지금 진짜 강등당할 수도 있습니다. 공수에 걸쳐서 매우 안정적인 노팅엄입니다. 나락간 웨스트햄 수비 공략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노팅엄 승 예상해 보겠습니다. 열 번째 경기가 센, 셀타비고 대 비아레알. 아요세 페레즈 없이도 지금 잘 나가고 있는 비아레알이거든요. 현재 리그 일 위고요. 그러나요, 이런 경기가 사고칠 확률이 분명히 있습니다. 비아레알이 지금 뭐 솔직히 리그 일 위를 달릴 그런 전력은 아니거든요. 만만치 않는 셀타비고 주트글라에게 기대를 걸어봐야 되지 않겠느냐 싶습니다. 셀타비고 승 이변으로서 예상해 보겠습니다. 열한 번째 경기 리버풀 대 아스널. 상대 전적이요. 홈에서 팔 승 구 무 이 패. 리버풀이 좋긴 좋은데요. 아스널 지금 사카 부상이라는 것이 굉장히 지금 뼈가 아픈 부분인데요. 그러나 이제 에제 선수를 데리고 왔습니다. 크리스털에서 이제 에제 선수를 영입을 했습니다. 우승 멤버 구축 완료했습니다. 아스널. 그리고 지금 직전 경기 골맛 봤거든요. 유케레스. 그것이 지금 무서운 점인데요. 홈에서 이변이 일어나지 않겠느냐 싶습니다. 리버풀 패 예상해 보겠습니다. 열두 번째 경기가 베티스 대 빌바오. 글쎄 전형적인 무승부 경기인데요. 전력도 비슷하고요. 지금 순위도 비슷하고요. 그러나 승부가 갈리지 않겠느냐. 홈에서요. 베티스가 홈에서요. 빌바오에게 패한 적이 약 팔 년 전이거든요.
그만큼 홈에서는 빌바오 상대로 굉장히 강한 면모가 있습니다. 베티스의 지금 득점력이 좋지는 않지만요. 어부지리로 승리할 가능성이 있다 보고요. 베티스 승 예상해 보겠습니다. 열세 번째 경기 에스파뇰 대 오사수나. 시즌 초반 일 승 일 무로 지금 에스파뇰이 초반에 지금 좋거든요. 페레밀라를 중심으로 지금 공격 전개가 좋아 보이고요. 시즌 초반 돌파, 시즌 초반이요. 돌풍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 들어올 때 노져야 됩니다. 잘 나갈, 잘 나갈 때 승 찍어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에스파뇰 승 예상해 보겠습니다. 마지막 경기죠. 아스톤빌라 대 크리스털입니다. 일정상 좀 불리한 면이, 불리한 면이 있습니다. 크리스털. 컨퍼런스 결, 예선 결승전이 있기 때문에요. 에제를 이제 토트넘으로 이적시킨 크리스털입니다. 그리고 모건, 애스턴빌라의 모건 로저스. 지금 토트넘으로 지금 이적설이 돌고 있는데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뭐 에이스들이 빠진 채로 경기할 경기 가, 가능성은 있는데요. 지금 아스톤빌라 지금 로저스 영입이 그렇게 시, 쉽게 그렇게 뭐 지금 돼가고 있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아무리, 아무리 봐도 지금 조용한 거 보면은요. 지금 이적이 불발 가능성이 있지 않겠느냐 싶은데요. 아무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즌 초반 한 골도 없거든요. 아스톤빌라. 이번 경기에서 골 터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아스톤빌라 승 예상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축구 승패 연락을 또 바쁘게 맞춰봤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차 축구 승무패 그래서 일 등은 나올 것으로 좀 예상은 되긴 되는데요. 나올 것 같긴 한데요. 아무튼 뭐 이렇게 한번 끝내보겠습니다. 하여튼 그 맨유, 맨유 지금 컵 대회에서 지금 삼 부 리그한테 지금 무승부했거든요. 거의 지금 뭐 벤치 멤버 몇 명 안 들어가고 주전이 많이 뛰었는데도 불구하고 뭐 세스코 선수, 뭐 쿠냐 선수를 비롯해서 주전 선수들이 거의 뛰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맨유 지금 어저께인가요? 컵 대회에서 비겼어요. 이 대 이로. 글쎄요, 올 시즌에도 뒤통수의 팀으로 전락하지 않겠느냐 그런 불안한 감이 지금 있습니다. 아모림 감독 지금 뭐 다음 대체자 얘기가, 얘기도 나오고 지금 하여튼 굉장히 맨유 이번 시즌에도 지금 뒤통수의 팀으로 좀 전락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아무튼 뭐 조금 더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번 회차 이렇게 끝내보고요. 모두 좋은 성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회차 축구승무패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